Hello everyone, my name is Hyo. How are you doing today? 안녕하세요, 효쌤입니다. 오늘은요, 굉장히 좀 가깝게 찍고 있어요. 그리고 집에서 찍고 있어서 어, 이렇게 어, 시끄러운 사운드도 없고, 왜냐하면 오늘은 쌤의 입 모양, 어, 혀의 위치, 이 사운드가 굉장히 중요한 강의거든요. 오늘은 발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까 해요. 어, 특히나 한국 사람들이 헷갈려하는 발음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L 발음과 R 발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우리 한국 사람 모든 사람들이 이 발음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혀를 어디에 놓을지를 몰라서 그게 헷갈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쌤이 굉장히 쉬운 비법 하나 가르쳐 줄 거예요. 음, 잘 듣고 따라하면 모든 친구들이 L 발음과 R 발음을 전혀 틀리지 않고 헷갈리지 않고 발음할 수 있으니까 어, 아주 유익한 강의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음. 어, L 발음과 R 발음의 가장 큰 그 차이점이라고 하면 혀의 위치예요. 혀가 어디에 가 있느냐에 따라서 이 발음이 정확하냐 안 정확하냐가 결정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에, L 발음을 할 때 어, 비법, 음, L 발음하는 단어의 앞에 한글, 을, 뭐, 어, 소풍을, 뭐, 어, 어, 책을 할 때 을 알죠? 한글 을, 을자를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따라해 볼래요? 일단 한번 들어봐요. 쌤이 하는 거. 쌤이 단어 네 개를 줄 거예요. 뭐냐면 lake, 호수, 음, lake. 그 다음에 두 번째는 like, 좋아하다, 어, like. 세 번째는 love, 사랑하다, love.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크다, large. 네 가지 단어를 발음하는데 이 네 가지 단어의 앞에 뭘 붙이냐면 한글 을을 붙이는 거예요. 일단 한번 들어봐요. 쌤이 하는 걸. 을, 을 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음. Lake, like, love, large. 한 번 더 들어보세요. Lake, like, love, large. 앞에다가 을만 붙이면 L 발음이 완벽하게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이번에는 네 가지를 쌤이 다 말할 테니까 다 끝나고 난 후에 여러분이 반복하는 거예요. Listen and repeat after me. 을 붙이는 거 잊지 마세요. 을 알죠? Lake, like, love, large.
어땠어요? 을, 을 알죠? 우리 한국말 을 다 할 줄 알잖아요. 어, 다시 한번 듣고 따라해봅니다. 부끄러워하지 말고 입을 크게 벌리세요. 입을, 입을 벌리지 않는 사람은 영어를 잘 할 수가 없어요. 입이 찢어져라 벌리는 거예요. 음. Lake, like, love, large. Excellent. 잘했어요. 어때요? 좀 쉽죠? 을만 붙이는 거예요. 을을 소리나게 붙여주세요. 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Lake, like, love, large. Excellent. 그렇다면 이번에는 R 발음의 비밀. R 발음하기 전에는 그 앞에다가 한글 뭐를 붙여주냐면 우, 우리 어, 쟤 뭐야, 우, 막 이렇게 비, 야유할 때 하는 말 있죠. 우, 어, 우를 붙여주는 거예요. 우만 붙여주면 R 발음 문제 없어요. 음, 아셨죠? 그러면 이번에도 어, 단어를 네 개 줄게요. 뭐냐면 rice, 어, 쌀 알죠? 그 다음에 red, 어, 붉은 red color, red. 그 다음에 right, 어, 왼쪽, 오른쪽 할 때 right. 음, 마지막으로는 ready. 준비됐어요? Ready 할 때 ready. 이 네 가지 단어를 발음하는데 그 앞에다가 우, 방청객들 잘 내는 소리 있죠? 우를 붙이는 거예요. 일단 한번 잘 들어보세요. Listen first. Rice, red, right, ready. 한 번 더 들어보세요. 우를 앞에 붙이고 있어요, 쌤이. 음. Rice, red, right, ready. 아셨죠? 이번에는 잘 듣고 따라해봅니다. 쌤이 네 단어를 우를 붙여서 말할 테니까 여러분이 다 듣고 따라하는 거예요. 아셨죠? 음. Ready? Rice, red, right, ready. 그렇죠. 한 번 더. 음. Rice, red, right, ready. 그렇죠. L이 나오는 단어 앞에는 뭘? 을. 그 다음에 R이 나오는 바, 발음 앞에는 우를 붙이는 거예요. 을, L, 우, R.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음. Lake, like, love, large.
잘했어요. 다음은 R 발음 앞에 우 붙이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볼게요. Rice, red, right, ready. 그렇죠. 앞에 을 붙이고 우 붙이면 L과 R은 헷갈리지 않아요. 사자 오빠의 이름이 왜 사자가 된지 아세요? 한국에 갔는데 사자 오빠의 본명은 Ryan이에요. R Y A N. 앞에 우를 붙여야겠죠? Ryan. 근데 한국어만 가면 lion, lion, lion 왔어. lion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빠가 아니 사람들이 다 나를 lion이라고 부르는데 그럼 lion이 한국말로는 뭐냐? 뭐 사자 이랬더니 그럼 나 그냥 사자 할래. 이렇게 돼서 된 거거든요. 그러면 lion, Ryan. Lion은 어, 음, 동물, Ryan은 어, 쌤의 사자 오빠 이렇게 되는 거죠. 을, L, U, R 잊지 마세요. 이거 쉽죠? 음, 꾸준히 연습하세요. 혀가 입에 착착착 감길 때까지 계속 연습, 반복 연습하는 거예요. 아셨죠? L, L, U, R, U, R. 아셨죠? 어, 오늘 표현, 유, 오늘 표현 아니구나. 오늘의 발음 강의 유익했길 바래요. 음, 우리 또 내일 만나요. 참! 쌤의 기쁜 소식 축하해준 많은 친구들 고마워요. 이천십이 년은 What an exciting year. 음. 아, 쌤 좀, 어, 신나요. <laughs> 좀 무섭기도 하고. 그러면 우리 내일 또 만나요. See you tomorrow. Bye.